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름 몇 살이실까요?
어, 구십칠 년생이에요.
구십칠 년이면 스물여섯.
여섯이요. 네.
음, 좋다. 스물여섯 살. 치마 둘러 여자지 남자처럼 살아야 되고, 요렇게 여리여리해도 간도 크고 통도 크고 자존심도 세고 고집도 세고 누가 하라고 한다고 해서 하는 스타일도 아니고. 그런데 내가 고집을 부려서 뭔가를 해. 망해.
아. <laughs>
어, 그게 이제 사주에도 이제 우리 같은 흔히 말하는 신의 가물, 인의 가물, 조상가물 이런 것들을 나도 모르게 내가 가지고 있는 거야. 자꾸 속상하고 자꾸 힘들어지고 자꾸 놓고 싶고 포기하고 싶어. 이제 지치니까. 응. 근데 이제는 지치고 포기할 나이가 아니야. 어, 어떤 방법을 찾아서라도 정말 이 나이 때 하, 못하면 안 되는 것들이 되게 많잖아. 그치? 그래서 그런 어떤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아. 그런데 아니야, 괜찮아.
죄송해요.
아니야, 안 죄송해도 돼. 괜찮아. 여기서 실컷 울어. 이리 가까이 와. 어, 이리 가까이 와서 실컷 울어. 오늘 여기서 울고 가야지. 어, 본인이 용기라는 걸 생겨. 고생했어. 아무한테도 말 한마디 못하고 아파도 그냥 나만 아픈 거겠지. 견디고 슬퍼도 나만 슬픈가 보다 하고 견디고 생각도 많고 답은 없고 잘 참아왔어. 잘 참아왔어. 아이고 우리 애기가 이렇게도 속이 상하고 이렇게도 마음이 아픈데 부모가 있어도 그게 네 부모가 아니고 형제가 있어도 그 형제가 네 형제가 아닌 네 사주가 문제인 거야. 나이는 스물여섯 살이고 어리지만 생각하는 거는 어른보다 더 성숙하고 더 잘 참고 더 배려하고. 아이고 우리 새끼 고생했네. 여기까지 오는 것도 고생했어. 이것도 얼마나 생각을 많이 하고 선택을 했겠어. 응. 할미가 도와줄 거야 이제는. 응? 그러니까 혼자라고 생각하면 안 돼. 절대로. 힘들면 아프면 할머니 저 아파요. 저 너무 힘들어요.
외로워서 마음이 아파요. 이런 이야기도 다 하는 거야 이제부터. 응? 숨기지 마. 숨기면 어느 날 어느 시에 너한테는 또 다른 병이 찾아와. 응. 우울증 오면 더 힘들어져. 알았지 아가? 응. 그래서 할머니가 이제는 너가 이렇게 와서 날 찾아주고 날 불러주니 할미도 우리 새끼 따라갈라고. 어? 할미가 이제는 눈에 눈물 안 나게 도와줬구만. 이 나이에 무엇을 못해서 이렇게 답답해야 되고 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선뜻 나서지도 못하고 남 앞에서는 다 좋은 것처럼 웃을라 하니 네 속이 어찌 안 썩겠노. 응? 그래도 우리 새끼, 이쁜 내 새끼 고마워. 할머니 찾아와줘서. 다 풀고 가라. 다 풀고. 알았지? 응? 실컷 울어. 할머니하고 언젠가 또 만나서 할머니 품에서 또 울 날이 아니겠나. 다 오늘은 네 원정이라도 풀고 가거라. 네 원정이라도. 그래야 네가 숨을 쉬지. 알았지? 응. 힘내 힘내. 응. 아이고 이쁘다. 마스크 벗고 있거라. 할미가 얼굴 좀 보고 가고로. 응, 세상에 기가 찬다. 이제 눈물 난다. 아이고. 음, 이때까지 몰랐던 거를 오늘 알았는 거잖아.
네.
그치? 음. 어, 이제부터는 새로운 어떤 변화가 있을 거야, 분명히. 그러니까 좌절하면 안 돼. 나는 왜 이래? 나 왜 이렇게 재수없는 사람이야? 왜 남은 안 돼? 이런 생각은 절대로 하면 안 돼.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사실 제가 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것도 제가 원해서 하는 건 아닌데,
응. 그니까 네가 할머니가 더 잘 알고 계시잖아. 그치? 이제는 걱정 안 해도 돼. 그리고 뭐든지 자신이 있어야 돼. 내가 어, 나 저거 어떻게 하지 이러면 그건 못 하는 거야. 어, 저거 뭐지? 한번 해볼까? 나는 할 수 있어. 너 그런 뚝심도 있잖아. 응.
그 원래는 좀 있었는데 이게 뭘 하려고 하면 좀 몸이 좀 아프다거나 좀 어, 뭔가 좀 일이 잘 안 되다 보니까 자신감도 많이 없어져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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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리고 우울했던 마음. 지금 그 증상도 있단 말이야. 우울증 증상도. 약 먹으면 안 돼.
사실 우울증 병원에 가긴 했었는데 어, 좀 병원을 잘못 갔는지 뭐 그런 걸로 좀 힘들어하냐를 <laughs> 그래서
알았지? 음. 음. 그러니까 너한테는 진짜 이만큼 큰일인데 아까 쌤이 그랬잖아. 세상 사람들은 그게 뭐 쟤가 왜 저래? 겨우 이렇게 한단 말이야. 너한테는 정말 힘든 일인데. 음.
그래서
들어만 줘도 괜찮은데.
그래서 그 이후로 오히려 더 안 가게 되고 막 집에만 있다 보니까 약간 좀 우울한 생각도
그렇지. 음, 그래 아까 쌤 말 그렇게 하잖아. 지금부터는 그 우울한 마음을 버려야 돼. 근데 그거 버리기가 되게 힘들어. 왜냐면 너가 너도 모르게 자꾸 당겨다가 네 작은 가슴에다가 막 묻어놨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부터 한꺼번에 이건 다 못 풀어. 하지만 하나씩 꺼내서 또 하나 버리고 나면 또 하나 버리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너는 시간이 좀 필요해. 응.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음이야. 나는 괜찮아. 나는 할 수 있어. 비주선생님이 요 마음에 있는 거 저 세상에 있는 쓰레기통으로다가 휴게소 가면 쓰레기통 굉장히 많지. 네. 거기다가 한 개씩 던지는 거야. 전국의 휴게소가 얼마나 많니, 그치? 그거 다 던지면 다 나와. 이게 본인이 본인의 의지로 꺼내야 돼, 그거. 그래야지 우울증이 안 와. 너가 스스로 마음의 끈을 꺼내서 버리면 절대 안 와. 숨 한번 크게 쉬어봐. 음, 지금 어때, 기분이?
좀 나아졌어요.
음, 조금 안정이 오지?
원래 말을 이렇게 좀 힘, 고민 같은 거 말하는 것도 좀 꺼려.
음, 맞아.
원래 그 사실 저한테는 그 정신과 간 것도 굉장히 큰 용기였거든요.
그렇지. 음, 맞아, 맞아.
근데 그때 그런 말 들으니까 좀 더 자신감이 많이 없어지고.
지혜로움을 할머니가 주실 거야, 이제는. 응? 대신에 분명히 할머니하고 약속했다. 아프면 아프다고. 힘들면 힘들다고. 할머니 불러. 알았지? 마음속으로 하는 기도는 다 들어주셔요. 그래. 열심히 살면 돼. 응? 그게 오늘 우리의 또 인연법으로 인한 어떤 너도 쌤한테 뭔가를 줘야 되잖아.
네, 네, 네.
좋은 소식 줘.
<laughs> 감사합니다.
어야, 조심해서 가. 응.
감사합니다.
우리 할아버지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이 왜 이런 말씀을 주셨나 했는데 이 아기를 만남으로 인해서 어, 할아버지가 이런, 어, 이런 일이 있을 거라는 거를 아시고 어, 저한테 주셨던 말씀 같습니다. 오늘의 공수, 소통과 공감이 함께하는 세상에는 어두움이 존재하지 않습니다.